예전에 제가 고구마 언덕을 했었을 때 그때 주로 이제 초등학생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방학 시작하잖아요? 실시간으로 똥글이 올라와. <laughs> 근데 그런 글을 보고 있는데 내가 사실 취지가 있잖아요.
어.
나는 이런 친구들을 품어준다. 그렇죠.
이십일 세기 방정환.
그렇죠. 그렇죠.
풍정환. 뭐라고 쓴 거야? I can cheer money, but can't say 어,
Cheers that I'm drinking tequila from across the world.
데킬라. 지구 반대편에서 데킬라를 마시고 있어서 말로는 응원을 못한다.
음.
그래서 돈으로 응원한다. 지구 샌드위치지. Do you know 지구 샌드위치? 알아요? 지구 샌드위치?
알아요. 반대편에서 샌드위치 땅바닥에
반대편에 있으면 지구 샌드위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분하고.
할 수 있네요.
어떻게 알아요? 지구 샌드위치를?
뭐 지구 샌드위치 옛날 나 옛날에 봤는데 그거는 피씨통신 시절에 하, 다시 도는구나.
유명한 거야? 야, 아니 난 지구 샌드위치 보고 대단하다. 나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지구 샌드위치를 할 생각을 왜 안 했지? 지구 반대편 사람하고?
근데 그때는 이제 그거를 하지 못하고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만 돌았지 이제는 할 수가 있는 시절이 됐네요. 사실 요즘 애들한테 옛날 최불암 시리즈 하면은 애들 배꼽 잡고 대굴대굴 구릅니다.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 무슨 소리야. 최불암 시리즈 개웃겨. 최불암 시리즈 개웃겨.
최불암 시리즈 하나 검색해서 좀 읽어드릴까요?
옛날에 <laughs> 최불암 시리즈 유명한 것 중에 이런 것도 있었어요. 보통 이제 최불암 시리즈의 등장인물이 최불암 아저씨랑 류인철 아저씨랑 노마 아빠 이계인 아저씨죠. 이렇게 막 등장한단 말이에요.
응삼이, 응삼이.
그쵸. 응삼이도 등장하고 막 이래요. 근데 이제 최불암 아저씨가 서울로 이사를 간 거예요. 양촌리에서. 서울에서 와가지고 지하철을 처음 탄 거야. 류인철도 이제 서울로 이사 온 거죠. 딱 최불암 아저씨가 좋은 거 보여준다고 지하철을 딱 보여준 거예요. 우와 이게 지하철이야. 땅에서 막 기차가 다녀. 그 당시에 이제 지하철이 좀 이게 흔치 않던 때라서 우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최불암 아저씨가 더 재밌는 거 보여줄까. 문이 쫙 닫히는데 머리를 싹 내민 거예요. 그 딱 꼈어. 근데 이제 출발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괜찮아 이러면서 <laughs> 계속 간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다음 역에 갔는데 이게 쫙 열려요. 어, 뭐 안 열렸어. 괜찮아. 원래 이, 이런 게 지하철 많이 타본 고수들은 다 이런다는, 이런다는 거예요.
이렇게 타. 지하철 이렇게 타, 고수들은.
네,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이제 어느 날 노마 아빠도 서울로 이사 온 겁니다. 윤철 씨가 아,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준다. <laughs> 똑같이 지하철에 탁 갔는데 문이 탁 닫히는 거예요. 갑자기 머리 쑥 내면 탁 닫혔어. 깜짝 놀라서 노마 아빠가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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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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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어떻게, 어, 어떻게, 어.
그러니까 괜찮아 이러고서는 쫙 가는 거예요.
다 썼다.
어차피 다음 역에 되면 문이 싹 열린다고.
어, 시작했어. 예.
쫙 다음 역 갔는데 문이 반대편에서 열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이구 됐다.
어, 재밌다, 재밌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재밌다.
약간 당황했어 본인도.
어.
하지만 괜찮아. 다음 역에서 이쪽 문이 열리는 날이야. 쫙 간다면. 근데 맞은편에서도 지하철이 오고 있던 거예요.
아, <laughs> 최불암 만나, 최불암.
그러니까 어씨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아, 맞아? 아, 씨, 맞아?
아니 거기서 맞아.
아, 내가 김샜네. 아,
아 얘기를 하면 어떡해. 아 진짜 맞은편에서 막 오고 있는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아, 죄송해요. 김샜네. 어.
머리 하나의 공간은 있어.
아, 아.
걱정하지 마. 하고 하는데 맞은편에서 <laughs> 최불암 아저씨가 이러고선 달려오고 있었어.
<laughs> 아, 아, 재밌다, 재밌다.
아,
이 이야기의 그 연출이 너무 올드해요.
예.
옛날 스타일로. 그런데 쫙 하면서 괜찮아, 괜찮아.
아, 그렇지. 이런 얘기 이렇게 해야 되거든.
제가 뭐 최불암 시리즈 하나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최불암 시리즈는 실존 인물의 이름을 땄을 뿐 가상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그냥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최불암이 의사 유인촌을 찾아가 증상을 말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사과를 먹으면 사과가 그대로 나오고 밥을 먹으면 밥이 그대로 나옵니다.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유인촌은 최불암에게 음식을 항문으로 먹고 입으로 싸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어,
며칠 후 최불암이 다시 유인촌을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말대로 하니까 증상이 치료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헌데 연신 엉덩이를 흔들고 있는 최불암의 모습이 뭔가 이상해서 최불암에게 왜 그러냐고 묻자 최불암이 말하길, 아, 껌 씹는 중입니다.
네.
<laughs> 어때요? 이거 어때요?
이제 보통 이제 요게 거의 이제 입문자죠.
예.
입문자 코스. 요런 게 이제 재밌기 시작하면은 푹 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계속 찾고 있어요. 걔 좀 강력한 거. 이때는 그런 게 많이 나왔어요. 뭐 소피 마르소도 등장하고 <laughs> 알랭들롱도 등장하고.
그러니까 이런 유머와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사람을 등장시켜서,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에스엔엘 같은 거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이병헌이 저렇게 웃긴 사람이었어? 뭔가 이런 느낌으로 상상을 해보면 웃기잖아요.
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미쳤는데 이거? 너무 담백한데 이거?
어, 합창단원인 최불암은 단원들 중 유일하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연습에 참여했습니다. 합창대회를 하루 앞두고 단장은 단원들 앞에서 최불암을 칭찬하며 말했습니다. 다른 분들도 최불암 씨처럼 연습에 빠지지 말고 꾸준히 참석하도록 하세요. 그러나 최불암의 다음 말 한마디에 단장은 뒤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만 저 내일 못 나오는데요. <laughs>
<laughs>
어, 이거 너무 담백하다.
아우 진짜 이거 약간 평양냉면, 평양냉면이네 이거.
평냉이다 이거, 평냉. 어.
아 담백하다 담백해.
여러분도 저랑 똑같은 생각했을 텐데 혹시 이 부분에서 웃긴 건가? 불현듯 떠올라죠. 그 부분이에요. 그 부분이 웃긴 거예요.
<laughs> 그치 그치.
네.
어떤 웃긴 부분이 있어.
음.
슴슴하게.
아, 이거 진짜 요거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루는 최불암이 영화를 보려고 극장에 갔다. 아침이라 사람이 별로 없어 표를 쉽게 구할 수 있었고 표를 받은 최불암은 상영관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갑자기 최불암이 다시 매표소로 나와서는 다시 표를 구입하려는 게 아닌가?
오오.
다시 표를 구입한 최불암은 다시 상영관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다시 최불암이 매표소를 나와서는 화난 얼굴로 표를 다시 요구하는 게 아닌가? 매표소 직원이 왜 자꾸 표를 사러 나오냐며 묻자 최불암 왈.
오호. 내가 영화를 보러 들어갔는데 어, 어떤 미친놈이 계속 내 표를 자꾸 찢잖아. <laughs>
이게 완전 나 잊고 있었던 옛날에 영화 티켓 찢어가지고 막
야, 와. 그치, 옛날엔 찢어서 이렇게 했으니까.
이 파가 특히네 파가.
그러네.
이거야. 이게 고전이야.
그러네.
그리고 이게 <laughs> 왜 웃겼냐면 이때 당시에 최불암이 가지고 있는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 진중하고.
그쵸.
근데 그 진중한 그 캐릭터가 있는데 자꾸 <laughs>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니는 그게 있으니까 그게 일단 먹고 들어갔어.
<laughs> 그렇죠.
이때, 이때 당시에는.
그렇지.
어렸을 때 왜 재밌었지?
아니, 그 어렸을 때 웃겼어. 다음날 되면은 애들이 쉬는 시간만 되면 자기네들이 하나씩 최불암 얘기를 어디서 갖고 와가지고 막 했었거든. 수업 시작하면은 <laughs> 생각하면서 웃어, 계속. <laughs> 하면서 수업 집중이 안 돼. 선생님이 웃은 애 나와. 맞으면서 또 웃어. <laughs> 그러면 애들이 서로 맞으면서 쳐다보면서 자기들이 왜 웃는지 아니까 맞으면서 <laughs> 이렇게 웃어.
그럼 선, 선생님 더 빡돌아. 웃음 전문가 고구마 언덕 시샵님께 치마 운영 팁을 전수받죠. 이게 뭔 말인지 알아요? 제가 오늘 전무님 오시기 전에 제 카페를 그 다음 스텝을 계획을 좀 공유를 했거든요.
뭔데요?
지금 폭소 게시판이 열렸잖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죠, 알죠.
폭소 게시판 어떻게 보십니까?
좋게 봅니다.
좋게 봐요.
네.
폭소 게시판. 좀 아무래도 폭소 게시판이 생기면서 폭소 글이 비중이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네.
근데 좋게 보세요.
그 좋게 본다라는 게 좀 그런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 성격이 예를 들면은 여기가 좀 더 활성화되는 어떤 그런 곳으로 갈 것이냐, 약간 좀 더 폐쇄된 느낌으로 <laughs> 계속 갈 것이냐.
아, 좀 알콩달콩으로 갈 것이냐, 활기찬 데로 갈 것이냐.
예, 예, 이제 예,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 일단 사람 수가 지점을 넘었다고 봅니다. 더 이상 침착맨만의 <laughs> 카페로 만들기엔 너무 컸어. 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아, 아무래도 카페 전문가로서는 이제 그런 <laughs> 시선으로 보고 계시는군요.
이거 어쩔 수 없는 흐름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게 뭐 재미없는 것만 올라오고 거기에 반응이 없으면 사실상 알아서 그냥 거기서 짜지는 건데, 꽤 반응이 계속 좀 반응이 괜찮잖아요.
음. 계속 올려요. 내가 별로 관심을 많이 안 보여줘도. 맞아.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고구마 언덕을 했었을 때 그런 커뮤니티를 꿈꿨거든요. 나만의 어떤 카페가 아니라 그냥, 예, 그냥 모두의 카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모두의 카페. 음, 음.
그때 주로 이제 들어왔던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었느냐. 그때는 커뮤니티가 많지 않았어요. 디씨인사이드랑 코리아닷컴, 아헤헤닷컴이라고 있었어요.
아행행 땅커.
예, 몇 개가 안 됐어요. 손에 꼽을 정도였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우뚝 서 있었던 게 고구마 언덕.
그랬죠. 그때 유입 인구가 되게 엄청났었어요.
예.
꽤 컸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디씨인사이드가 특히나 그 당시에 디씨인사이드, 지금은 달라요. 느낌이 너무 달라.
예.
그 당시에 디씨는 게시판 수가 많지도 않았지만 진짜 웃기는 걸로 날고 <laughs> 빛나는 사람들 다 튀어나와서 자신의 창작 그거를 막 다 거기서 뽑아내고 있는 거야.
예.
가면 배꼽 빠집니다 진짜. 그러니까 거기서 뭔가 어줍지 않은 건 뭐 별로 안 웃긴 거 올리잖아요. 욕이란 욕을 다 처먹어. 지금 욕 처먹는 그 정도로 심지어 너무 말도 안 되게 욕을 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 상처받은 친구들이 <laughs> 다 넘어왔어.
아, 그치.
상처받은 친구들 넘어왔는데 대부분 초딩들이에요.
아니 뭐 어른도 사실 뭐 욕에 뭐 내성이 있진 않죠.
아니 그렇긴 한데 초등학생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어.
왜냐하면 초등학생 애들이 그 당시에는 인터넷 활성화 붐이었어. 집에서 엄마 아빠가 애들한테 막 사줬다고. 그러니까 보급화되면서, 그리고 인터넷이 막 이제 깔리기 시작하면서 애들이 인터넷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예전에는 어른들이나 약간 좀 특정 영역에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었다면은 층이 넓어졌어.
층이 넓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막 세이클럽, 버디버디, 막 원래 어른들이 했던 거거든요.
음, 그치. 간모임.
애들이 막 다 유입됐어. 근데 가면 이제 어른들은 자기네들이 어떤 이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들도 막 들어와서 막 초딩들도 막 글을 쓰기 시작하니까 개무시를 하는 거야.
네. 그때 초딩 혐오가 엄청났어.
장난 아니야. 초딩이란 말도 그때 생겼어.
어.
뭐 딩자 다 그때 생긴 거야.
그러니까 이게 봐봐요.
예.
이천 년 초반에도 초등학생을 그렇게 대놓고 무시하던 분위기가 있는데 옛날에 방정환 선생님 사시던 때는 어땠겠어?
그렇죠. 아, 그렇지.
그러니까 어린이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런 아이들이 또 여기 와서 그냥 글 싸주라 <laughs> 이러고서 냈던 거야.
음.
그 애들이 들어와서 <laughs> 진짜 왜냐면 그때 서버가 내가 그때는 이런 서버가 이제 이런 환경이 아니었거든요.
사실. 예.
내가 서버비를 내야 되는 거예요. 서버를 사가지고 서버를 사서 내가 이게 비용을 계속 내야 되는데 비쌌어 심지어.
손해야, 손해. 잘 되면 잘 될수록 손해야. 음.
이걸 구축해가지고 하느라고. 그러면은 <laughs> 진짜 한 한 달 지나잖아요? 내가 조용히 밑에 이거 지웁니다. <laughs> 안 지우면은 감당이 안 돼요.
어. 너무 감당이 안 돼. 어. 오래 보관 못 해.
그 어느 순간 화딱지를 나기 시작했어요.
아, 똥을 계속 싸제끼고 나는 지우고 돈도 내가 내고.
<laughs> 너무 어. 근데 <laughs> 그런 글을 보고 있는데 내가 사실 취지가 있잖아요.
어.
나는 이런 친구들을 품어준다. 이런 친구들이 어디 가서 그렇게 학대받는 거나 그런 건 뭔가 싫다.
아, 싫다. 싫다.
여기 와서 어린애들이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을 만들자. 그때 네이버 주니버도 없었던 시절입니다.
이십일 세기 방정환. 이십일 세기 방정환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풍정환.
김정환입니다. 심지어 이름이.
아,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어,
그나마 있던 어른들은 이미 다 나갔어요. 이미 어른들은 <laughs> 없어졌고 아이들만 남았어요. 애들이 더 싸워, 지네들끼리.
아,
지네들끼리 욕이란 욕을 해가면서 이거 어떤 애들은 하루에 미친 듯이 올려. 이거밖에 안 하는 거야.
그거 다 돈인데.
방학 시작하잖아요? 방학 시작 미쳐요, 미쳐. 실시간으로 똥글이 올라와.
그 돈인데 다. 애들이 똥글 싸고 또 혐오, 자기들끼리 또 혐오를 또 시작해.
아, 그래서 현타가 너무 심하게 왔어요.
그래서 닫았어요.
아니 처음에 좀 더 그래도 해보려고 그럼 이걸로 한번 수익 창출을 해보자. 그때 별짓을 다 해봤어요.
음.
아 근데 광고는 절대 달지 말자.
아, 광고를 달아야지 이게 해결이 되는데.
근데 광고를 다는 순간 너무 아이들이 많은데 그때 당시에 광고는 대부분 유해 광고들이야. 예, 선정적이거나 예, 예, 대부분 그런 거였거든.
선정적이거나 뭐 도박이라던가 뭐.
그러니까 이제 그건 안 된다. 차라리 그러면은 우리 싸이월드처럼 미니홈피 같은 걸 한번 만들어보자. 막 니 이랬던 거예요. 이걸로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이걸로 이제 활성, 예, 활성화가 되지도 않고 아이들이 어떻게 그걸 합니까 또.
아, 사지도 않아, 사지도 않아.
이미 싸이월드도 있고 버디버디도 있는데.
똥글, 똥글 싸야지.
그쵸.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내가 터졌죠.
접었어요.
이게 펑 터지면서 나 못하겠는데 아무것도. <laughs> 그래서 이제 그만뒀죠. 다.
그 커뮤니티 운영할 때 그 현타 오는 순간이 그 경찰 찾아올 때래요. 그 커뮤니티에 누가 이상한 글을 써가지고 신고받고 경찰이 왔는데 사이트 주인한테 오는 거야.
아, 그치.
그때 현타 온대.
그때는 그 정도로 경찰들이 관심도 <laughs> 없었어요. 내가 봤을 때 되게 유해한 글들도 되게 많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그걸 내가 하나하나 지우고 앉아있는데 미쳐버리겠는 거야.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다고 한들 소용이 없어요. 어느 순간 내가 내가 <laughs> 아이들한테 계속 뭐 뭐 하지 말아라 밖에 안 쓰고 있는 거야.
네.
그래서 현타가 너무 왔죠 그때. 그래서 내가 나의 그릇을 알았습니다.
그, 어.
내 그릇은 소주잔 뒷부분.
살짝 파인데.
<laughs> 살짝 파인 거. 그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나는 이런 걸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안 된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 지점들이 온다라는 거죠. 사실 이제 지금 폭소 게시판 같은 경우는 그때 비하면 너무 양반이다 <laughs> 생각을 합니다.
돈도 다 내주고 네이버가 서버 운영비도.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거, 그게 진짜 커요.
똥을 막 싸질러도 원래는 그걸 보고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는데, 아니 이걸 내가 돈을 낼 정도의 양질의 자료가 아닌데.
그렇죠. 아, 지금은 그리고 어쨌든 퍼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웃겨. 딴 데서 못 본 거 보니까. 그때는 그런 게 없었던 시절이니까 지네들이 만들거든요. <laughs> 초등학생들이 만든다 생각해봐. 자기네들이 웃긴다고 생각해서 만드는 유머를 생각해보라고요.
그리고 유머도 아닌 경우도 많겠지만 막 뭐라 뭐라 막, 막 아무거나 막 그리고 막 막 어 이것도 막 그냥 막 이렇게 쳐가지고 <laughs> 이거 막 쳐가지고 그냥 엔터 눌러가지고 막 뭔지도 모르는 거 막 잔뜩 올라와서 그냥 올리고 와라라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어. 어, 누가 고양이가 썼나? 고양이가 눌렀나? 어, 어, 뭐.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뭐 초등학생들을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아니 무시하시는데요 왜 무시하시는데.
아니, 아니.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참을성이 없다. 내가 너무 작다. 나는 그런 걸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아니다.
어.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땐 초등학생뿐만이 아니고 그게 모두가 볼 수 있는 곳에 딱 풀어주니까 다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막 룰도 없고 그러니까 존댓말을 해야 돼, 반말을 해야 돼, 뭘 해야 돼, 뭐 인사는 어떻게 해야 돼, 뭐 이러니까 그때는 어른도 좀 당황을 많이 했고, 지금은 초등학생들이 전에 나왔던 이제 자성의 목소리, 아, 예의를 지키고, 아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안 좋은 소리를 듣는구나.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낭만의 시대였대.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좀 분위기가 바뀌었다. 그때는 이제 좀 약간 감당하기 힘든 그런 분위기였다면은 저는 감당은 아직 생각을 안 해봤지만 유머 사이트로 만들게. 그거를 이제 그냥 기존에 다른 데서 뭐 있었던 고전 유머들을 다 이제 집대성해서 유머의 사전, 유머 도감 같이 데이터를 그냥 다 쌓아놓는다는 느낌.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지금 현재 말하는 어떤 이제 뭐 웃대라든가 어떤 유머 게시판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제 기준이 있어요. 내 스타일만. 그 안에서 재미없는 거는 다 쳐내. 내가 진짜 재밌다고 생각한 것만 뽑아.
본인이 쳐내요?
네. 근데 나중에 제가 다 못할 거 아니에요.
아, 피곤할 텐데.
그래서 유머 감독 뽑아요. 나랑 유머 스타일이 거의 흡사한 사람은 엄선해. 유머 감독, 유머 경찰, 유머 변호사. 그래서 그거를 체계적으로 해서 계속 걸르고 걸르고 해서 진짜 알차고 꽉 차 있는 유머만 클래식부터 싹싹싹 모아놓는 거야. 딱 해가지고.
그런 걸 이제 우리는 흔히 얘기해서 카페 운영자라고 하죠.
맞아요. 그거, 그거.
<laughs> 카페 운영자를 왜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지?
그거를 하려,
카페 운영.
그거를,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좋게 보세요?
당연히 좋죠. 왜냐면은 커뮤니티화가 된다는 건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그거에 대한 색깔을 예를 들면은 각 사이트별로 유머 게시판이든 베스트 게시판이든 뭐가 있잖아요. 가보면 결국은 비슷해. 다 웃긴 거 <laughs> 올라와 있고 요즘 이슈 되는 거 올라와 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격이 달라요. 댓글들 보면 성격이 다른 걸 알게 돼요.
아.
같은 주제를 놓고도. 사실 이제 그 차이라고 보거든요. 어차피 그거는 이제 침착맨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성향이 댓글에서 묻어 나올 거고 장황하게 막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나 같은 경우만 해도 커뮤니티 몇 군데 돌아다녀 보면 이제 게시물은 이미 봤던 것도 보고 밑에 댓글만 봐요. 아, 이쪽 애들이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구나.
사실 이게 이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그냥 하나의 커뮤니티를 만든다라는 거, 저는 거기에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이 카페에서 할 거잖아요. 따로 뭐 어떻게 사이트를 만들, 아, 아 나갈 거예요?
아, 나가야죠. 궁극적으로 나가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폭소 게시판 몇 개 걸러낸 거였어요. <laughs> 이거, 이거 안 웃겨요? 다음 주에 출근 안 하면 그렇게 알아라.
<laughs>
<laughs> 개노잼이라고요? 재밌는데 내가 모아놨는데 폭소 게시판. 내가 재밌다고 생각한 것만 모아놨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본인이 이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좋아하면은 좋죠. 사실상 제일 베스트죠.
네.
왜냐면 그거는 커뮤니티의 성격이 배어나는 거니까.
네. 이게 뭐지?
근데 만약에 이거를
<laughs> 아, 개웃기네 이거.
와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잘 가다가 갑자기 멍게 리조트가 나왔거든요.
아, 리조트, 리, 리, 리조또를 헷갈렸나봐.
<laughs> 멍게 리조트가 나왔는데 아마 리조또였겠죠? <laughs> 근데 이제 아 그거 있잖아, 멍게 리조트. 아 리조트도 몰라. 리조트, 멍게 리조트.
아, 어, 리조트가 뭐예요?
<laughs>
아, 리조또도 몰라. 리조트, 리조트.
난 그게 포인트다.
아, 개웃기네 이거.
근데 이거 아마 그쪽 가면 저렇게 많아요. 남해 쪽 가면은 저렇게 멍게촌이 있거든요. 멍게로 뭐 저걸 다 한다고? 막. 근데 아마 이제 밖으로 뺄 때는 본인의 색깔이 묻어 있는 게 득일까 실일까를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약간 뭐 범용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본인의 색깔이 묻어 있는데 밖으로 나와 있을 경우에는 그게 좋을 땐 좋지만 안 좋을 때는 이 모든 회사 화살이 다 본인한테 갈 수가 있거든요.
아, 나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웃긴데 반인륜적인 개그야.
그렇죠.
근데 내 취향만 엄선했다고 했어. 그러니까 그걸 좀 안 하겠죠. 그런 건 다 빼겠죠. 만인이 웃을 수 있는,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웃음 자료를 압축해서 모은다.
아우 생각만 아우 생각만 해도 피곤한데 그거. 아우 피곤해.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일단 활성화시켜서 둥지에서 잘 키워서 성체가 되면 그때 이게 좀 체계가 잡히면.
그렇죠.
여기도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지금 막 미친 듯이. 여기 그거 말머리 다세요. 말머리. 원래 제가 지우거든요 이런 거 보면. 서윗하게 해드림.
이 짓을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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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짓을 내가 그때 그때도 말머리 애들이 안 지키고 <laughs> 아이들이 안 지켜요. 아이들이 규칙을 잘 몰라. 내가 그렇게 써놨는데. <laughs> 그럼 내가 일, 이 하나씩 하나씩 내가 이렇게 했던 이 짓도 했어요. 나의 그릇은 정말 작다.
저도 그래요. 저, 제가, 제가 좀 오래 못 가요 저도. 어, 콩나물국?
아 이거 얼굴 다 뒤집어. 이건 웃겼어. 이건 되게 웃겨.
아,
<laughs> 이거는 다시 봐도 웃겨.
아, 나무늘보? 아, 이거는 이 작가님 계속 시리즈가 있더라고요. 기린, 기린도 있고 악어도 있고.
아 이거 재밌더라고.
어, 아이디어가 진짜 좋아.
나무는.
기린도 되게 웃었어.
근데 실질적으로 옛날에 저게 비슷한 게 있었던 게 그 팬더가 있었어요. 인형도 나왔는데 그 왜 팬더인데 막 아무것도 안 하고 되게 느릿느릿해서 막 그, 그 아 타레 팬더 타레 팬더 타레 팬더가 나오던 그 시절에 폐인 가족도 있었다.
아, 알아요. 그 뭐, 아, 소영이 옛날에 그거 좋아했는데 계란 깨진 거 그게 뭐더라?
있어 있어.
구데타마, 구데타마.
어 구데타마 구데타마.
그거 아직도 나오대요?
나는 리라쿠마 되게 좋아합니다.
리라쿠마.
지금도 좋아해요 리라쿠마. 응.
이거 아직도 나오죠?
응.
얘는 생명력이 길다.
길어. 아, 기, 이게 귀엽잖아.
나 옛날에 요거 많이 했었거든요.
아, 떠보기는 우리 어렸을 때죠.
이게 요즘에도 나오나?
와, 저 필통 나 있었어. 저기 있었어.
요거요?
응, 응, 응.
유필통? 야, 이거다, 이거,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떠보기 이거, 이거 야구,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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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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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그 연필로 톡 쳐가지고 쭉 날라가지고 있던 거지. 그래, 이때 이제 미쳤지.
와, 홀맨.
뿌까.
야, 씨, 홀맨도 저거 좀 아쉬워. 저 완전 뜰 수 있었던 애거든.
홀맨 괜찮았지. 이거 그 통신사에서 나온 거죠?
인형도, 어, 이게 그 공일, 공일구, 공일구에서 나왔던 애인데, 이거 인형도 이렇게 나왔어요.
카이 홀맨, 카이 홀맨.
나 집에서 모았거든.
네.
근데, 하, 너무 아쉬워. 시대를 좀 잘못 타고 났어. 만약에 조금 지나서 태어났으면 쟤도 베리에이션이 엄청나게 나왔을 거야.
아, 홀맨.
솔직히 베리에이션을 시기 너무 좋잖아요.
발현 나오기 좋아. 그리고 깔끔하죠, 이게.
깔끔하잖아.
구십 년대 맞아요, 근데? 더 뒤인 거 같은데?
아니죠. 다 이천 년대예요.
어, 왜냐면 플래시가 나와야지 했던 것들이라.
그러니까 쿠도 맛있었지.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라
누구나 맛을 보면 이렇게.
쿠. 와, 저 발렌 저 캐릭터도 진짜, 아, 저 이름이 발렌이었어? 나 이름도 몰랐는데.
이거, 이거, 부루부루.
오, 부루부루 너무 귀여웠어.
부루부루도.
와, 이거 너무 귀여웠는데.
이게 그 타레펜더 있을 때 그때 같이 했었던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제 기억으로는. 부루부루.
쟤도 우리나라 거지? 부루부루도. 일본 거야?
일본 걸걸요? 어. 딱 일본 거가 생겼잖아요, 지금.
나 몰라.
이름부터가 부루부루인데. 사넥스? 사넥스에서 만드는 리라쿠마. 원래는 라이센스 받아서 팔았는데 직접 만듦. 악성 재고 때문에.
잘 만들어. 얘 들어가 보면 캐릭터들 장난 장난 아니야. 아직까지 얘가 리라쿠마가 대문을 장식하고 있네.
아, 그치. 리라쿠마가 있으니까 당연히 있겠지. 어.
리라쿠마 대문 장식하는 거 아직 자랑스럽다. 내가 다 자랑스럽다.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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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재하구나.
<laughs> 내가 다 자랑스럽다. 어, 요거, 요거 귀엽다.
아,
요거 잘 만들어.
아, 뭐 그런가 봐.
고래, 고래 가족인가 봐.
그 내가 이때 여기 사이트를 항상 내 기본 사이트로 해놨었어. 그 당시에 홈페이지처럼 해놨었어. 왜냐면은 자극받으라고. 내가 옛날에 꿈이 캐릭터 회사를 만드는 게 꿈이었거든요. 폐인 가족 할 때.
그럼 폐인 가족을 더 이렇게 해가지고 그 캐릭터도 막 하고 했었잖아요.
네, 했었죠.
근데 왜 중간에 멈추셨어요?
아니, 인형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다른 회사들이랑 이제 막 미팅을 했죠. 그 당시에 이제 뭐 뿌까라든가 좀 조언들을 막 구했어요. 근데 그 당시 분위기가, 아니 재고가 있는 상품을 뭐하러 만들어, 지금 다 싸이월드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laughs> 이런 분위기였어.
아,
난 이미 싸이월드 하잖아요. 재고가 없는 캐릭터 사업을 하고 있잖아.
그치.
왜 거꾸로 나올라 그래? <laughs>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욕심이 있었는데 그걸 하려면 이제 재고를 어떻게 자기가 할 것이냐, 유통을 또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있어가지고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그 폐인 가족 이후에 또 새로운 캐릭터를 계속 개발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 이후에는 뭐 하셨죠? 이거 하고 나서?
하고 나서요? 모든 걸 접고 진짜 폐인이 됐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홍대에서 진짜 원 없이 해볼 건 다 해봤던 것 같습니다. 맨날 술 먹고 놀고 뭐 그랬던 시절이죠.
그럼 지금 다시 또 캐릭터를 좀 만들어 볼 생각은?
아, 이미 다 풀었습니다. 나도 아마 마지막에 죽을 때 편안하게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원한 없이. 아, 나 다 해보고 다 해보고 이제 쉴랜다.
제 생각에는 진짜 가능성 있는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 쭈형 캐릭터. 너무 캐릭터가 좋아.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이렇게 된 거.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예, 있죠. 예, 요거는 진짜 적용하기도 너무 좋고, 봐봐요.
예, 아. 그니까.
이거를 이만한 이렇게 이런 쿠션으로 만든다고 생각해봐요.
그치. 만들기 쉽고 어렵지 않고.
이번에 양말도 괜찮았고, 동그라미에 들어갈 수 있는 뭐 이거 뭐야, 그릇으로 만들어야 돼. 사실
그렇지. 옛날에 내가 캐릭터 막 한창 만들고 할 때 이제 캐릭터 공부를 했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캐릭터는 뭘 캐릭터한 것일까? 뭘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캐릭터를 많이 한 거, 소재, 인간, 개, 가상의 뭐 세균 같은 거.
예. 땡. 땡. 고양이래, 고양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고양이가 아닌 것들은 일단 뭐 곰, 곰돌이 인형 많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장 선호하는 건 고양이라는 거야.
어?
지금은 모르겠지만 그땐 그랬어.
귀여워서? 저 고양이 캐릭터 하나 그려볼게요. 팔릴 것 같은지 봐, 봐보세요.
아, 잘 그린다, 마우스로.
요, 요런 캐릭터 어때요?
이건 캐릭터가 아니라 고양이를 그냥 그린 거잖아. <laughs> 이건 그냥 고양이를 그린 거잖아요.
이런, 아니지, 아니지. 날카롭게. 이런 날카로운 느낌으로.
얼굴만? 너무 무서운데?
그러니까 그거지. 블루오션.
무서운 고양이를 원하는 사람들.
아.
그럼 이제 이 다음 단계가 뭔지 아세요? 이 고양이 그림을 가지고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
근데 보통 이제 그런, 이제 보통 아저씨들이 많아요.
같이 할 사람.
<laughs> 그런 거 하는 공장 갖고 있는 아저씨들이 대부분 아저씨들이거든요.
드디어.
그럼 아저씨들은 딱 가면은 일단 반겨줘요. 사무실은 되게 조그매. 막 그리고 되게 허름해요.
공장만 커.
공장이 커요, 대신. 딱 가면은 일단 아저씨가 이러고 일단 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 아, 오셨어요. 그리고, 그리고 인사를 먼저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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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쳐다봐. 그러면 아, 그때 아까 연락드린 어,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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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처음에 그 말은 처음만 두 마디만 높이시고 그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놓으셔.
아, 어,
내가, 내가 어렸으니까. 그러면 이제 딱 가가지고 아, 꼭 내 젊었을 때 보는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아,
그리고 또 딱 가보면 뒤에 수많은 그 공장에서 찍어낸 제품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해외 라이센스 제품들이에요.
음,
하, 나도 국내 제품이 나오기를 손꼽아 기다렸다.
아, 아,
우리나라 제품이 나오기를 기다렸다. 그리고 나서 그분의 일대기를 쫙 들어야 돼요. 그분이 이 공장을 설립하기까지의 어떤 역사를 듣습니다.
어렵네.
어느 순간 밥도 먹고 술도 같이 먹어.
아,
이야, 그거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반겼구나.
그다음부터는 제가 또 저의 그릇을 또 인지하게 됩니다.
음.
아, 난 이런 거 못하는 사람인가 보다.
그럼 그렇게 제안을 하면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아니, 지금이랑 다르죠. 지금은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는 약간 그런 부분에서 현실의 어떤 벽을 많이 느꼈죠.
지금 다시 도전을 해보시는 게, 아니 그 캐릭터 사업하는 게 또 꿈이라고 아니
왜요? 왜? 왜? 안 꿈이야 지금은. 그때 꿈 깼어 나 이미.
하고 싶다고 하셨어.
이미 꿈을 깼는데 왜?
근데 이건 잘 될 것 같죠?
아, 이건 잘하지. 잘 되지.
호민이 형은 제가 두 가지 루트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 번 배우, 성격상 맞아. 이걸 이제 학원에 가야 되죠. 학원. 이 번 캐릭터 사업. 두 개로 이제 그,
아니 뭐 지금 <laughs> 자기가 잘 안 살고 있는데.
아 지금 좀 약간 설렁설렁 하잖아요.
아니 뭐 설렁설렁을.
아, 본인이 말하고 다녀.
아니 그냥 자기 열심히 살잖아요. 뭘.
아, 근데 두 개 중에 하나 하면 좋은데. 두 개 다 하면 더 좋고.
아, 나는 이제 일을 못 벌리겠어. 일 벌리는 것 자체에 대해서
그때가 혹시 그때, 그때 이제 그 생각이 딱 박혔나요?
어떤 언제 언제요?
혹시 제가 생각하는 그, 그때, 그때 아닌가요?
어?
아니, 그것도 당연히 그렇지.
음.
이제 사실 그게 좀 크긴 하죠.
그럼 이건 어때요? 좀 약간 가볍게 떡볶이인데 가게를 내면 계속 해야 하잖아. 내킬 때만 가져가서 팝업 스토어, 김풍 떡볶이 팝업 스토어 여기까지 괜찮잖아. 괜찮다. 야, 컨설턴트 해야겠다. 호민이 형은 그 배우랑 캐릭터 사업 컨설턴트. 형은 떡볶이 팝업 스토어. 야, 좋다. 떡볶이 국수. 떡볶이 국수 하면 잘 될 것 같아. 떡볶이 우동, 그 카레 우동 같은 거 있잖아. 떡볶이 우동. 야, 딱이야, 딱. 진짜로.